전띵님이 어딨지? 전띵님. 전띵님을 찾아야 돼. 전띵님! 어디 있으시죠? 어, 어! 전띵님이다! 아! 드디어! 아! 드디어 오셨어!
들리세요?
아, 아, 이제 살 것 같아. 고스트님의 전띵님의 완벽해. 모든 선생님들이 모였어. 자, 이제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자, 어서 시작하시죠.
네. 딜캐 위주로.
알았어. 저거 하면 안 된다.
못하죠? 못하죠? 오, 좋아. 오, 좋아, 좋아. 그거 말고 삼, 삼 왼손 오른손 따닥 그거 그거 그치, 그거 써야지.
이렇게?
그치, 그쵸.
아! 날막! 아, 안 돼!
느렸죠? 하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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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단.
안 돼!
어우씨.
아, 또 오른발인데.
그치, 아마 왼발이에요. 아마 왼발. 그리고 안 들어오면은 샤오가 봉창각 있죠. 봉창각 아바밥 왼발.
네.
그치, 그거 많이 쓰라고.
근데 이거 했다가, 이거 했다가 횡유동으로 피해가지고 내가 졌어요.
그리고 무조건 예. 아, 렐라님 횡이동도예요?
아, 하던데요?
어, 나이스. 그리고 아바 왼발을 좀 잘 써야 돼. 아바 왼발. 아바 왼발.
아바 왼발? 이거?
그쵸. 그리고 뒤돌아서 기상 오른손. 아바 왼발.
이상호.
기상 오른손. 그쵸. 그거 하면 카운터 잘 나. 저도 이거 엄청 많이 했거든요. 그쵸, 그쵸.
음, 알았어요.
근데 이걸 계속 써주면 안 돼요.
아!
하단. 하이. 반격기. 오우씨.
가위차기.
어우씨, 잘하는데? 중단.
아, 저 기술. 저거 봉황도 잡아채요?
봉황 잡아요.
안 되겠네.
봉황 그거 양손 써봐요. 봉황하고 양손. 그치, 그거. 그게 중단이라 딜캐도 없어요. 그리고 어차피 못 피하실 거야.
알았어요.
벽에서 이제 그거 두 개만 쓰면 돼요. 가위차기랑 그 중단기랑.
어, 알았어요, 알았어요.
제대로 해볼게요.
이거 안 되네.
딜캐 아니에요. 노딜이야. 딜캐 없어. 딜캐 없어. 어, 그쵸, 그게.
아!
꿀밤. 그렇지. 어, 그쵸, 그쵸, 그렇게. 지금 되게 좋았어요.
아.
반격기 나이스. 노딜 딜캐 아니라니까요. 그거 딜캐 없어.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딜캐 하지 말고.
음.
어, 이타 좋았다. 그냥 쓰면 안 돼요. 그거는 보, 보고 써야 돼. 어, 이타 안 죽고.
저거 허치면 들켜 안 돼요? 방금 저 어떻게 돼요?
허치면 딜캐 돼요. 근데 좀 어, 어려워요. 아까 했던 거 있죠?
구, 구 엘케이, 구 에이케이?
발, 발로 빠바박 까는 거. 네네. 그걸로 해야 돼.
알았어요.
아니면 이거 하고 그냥 봉창각 써요. 봉창각.
이거 하면 돼요?
그치, 그쵸, 그쵸, 그쵸. 이렇게 돼. 다 이겨요.
어.
근데 이거 친구랑 끝말잇기 하다가 서울대 국문과 교수님들 불러서 과외받는 느낌 아닌가?
아이씨, 잘하네. 제가 이번에 그럼 제가 샤오를 해볼게요.
네.
샤오 대 샤오를 하죠. 하는 게 좋아요.
사과, 사과.
잘 보세요. 사사일, 사사일, 사사일.
응. 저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데요?
그리고 backdash가 빨라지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보이죠? 사사, 일.
사사일, 사사일,
천천히. 아, 지금 사사를 이렇게 하잖아. 사사 크게 뛰어. 크게, 크게 당겨.
사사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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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사일,
그쵸? 그쵸, 그쵸? 그치? 그걸 빠르게 해봐. 조금 빠르게 해봐.
사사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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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사일.
오, 그래요.
이렇게?
오, 개 잘한다. 재능충이네.
이거?
예, 예, 잘하는데요? 그거를 좀 더 빠르게 해봐요.
좀 더 빠르게?
예. 그쵸, 그쵸, 그쵸. 어, 그렇게 하는 거야.
이거요?
그거를 자, 그거를 계속 해야 돼요.
이걸 계속 하라고요?
그러니까 뭘 할, 이거를 이제 계속 하라는 말이 뭐냐면 계속 상대가 뭐- 어차피 렐라님은 안 보고 그냥 기술 쓴다고.
어.
이렇게 막 그냥 막 기술 쓰고 막 때리는 거야.
예. 예.
이거를 backdash 피해가지고 이걸로 때려주면 돼요. 이거나 뭐 이거로. 이런 걸로.
아, 그래요?
이게 기본적인 스텝이에요. backdash는 게임할 때 제일 기본.
이렇게? 이렇게?
음, 그치 그치. 가만히 서 있으면 안 돼, 캐릭터가.
알았어요.
오케이, 갑니다. 그리고 샤오하고 이거는 무조건 다 이기는 거 알죠?
아.
샤오가 이거 하면 무조건 다 이겨요. 그러니까 이, 이거랑 가위차기, 가위차기, 중단, 중단.
어, 이거구만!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이렇게 익히면 돼요.
알았어요.
오케이?
나 이거 친구가 알려줘서 익히는데 일주일 걸렸는데 뭐지.
이게 제일 간단한 이지야. 그제 말이죠. 아밥, 왼발, 캔슬. 어, 그치. 그쵸.
안 돼!
다시 이렇게 또 걸고 그냥 이지만 걸면 돼. 못 막고 어차피 이렇게 된다고.
아주 힘이 넘쳐 흐르고 있어. 자, 빼야 돼. 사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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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살.
그쵸? 사사일 사사일 좋다. 그쵸?
허!
그치요? 이것만 벽에서 해주면 아마 렐라님이 분명 귀살이나 용차 같은 걸 그냥 내밀 거야.
네.
이제 그때 이제 한 번만 딱 참고, 참고 가만히 서 있으면 아마 혼자 막 이상한 기술 쓸 거예요. <laughs> 가만히 있으면.
응.
한 두, 두 대만 맞으면 이제 그럴 때 잠깐만 기다려주고 구 양발이나 이걸로 그냥 때려주면 돼요.
여러분은 지금 급격한 수질오염을 목격하고 계십니다.
딜캐만 좀 제대로 해주고.
음.
그리고 샤오가 좋은 게
좋은 게?
횡 같은, 횡 같은 거는 맞히지 마세요. 굉장히 어려워요.
예.
그냥 앞, 앞뒤로만 우선 연습을 하는 게 나아요.
어, 그리고요.
그리고 지금 기술을 안 쓰시는 게 봉창각을 잘 써야 돼요. 샤오가 아까 뭐 봉창각 쓰다 용차 많이 맞았다며요.
정수기, 정수기는 어디 있는가?
그쵸?
예.
용차를 어차피 렐라님이 보고 쓰는 게 아니라 대충 때려치는 거기 때문에 수아님이 봉창각만 조금 잘 써도 할 게 없어요. 렐라님이.
봉창각이 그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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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킹 맞죠?
그쵸, 그쵸, 그쵸. 그거를 이제 안 놓치게 잘 쓰는 걸 연습을 해야 돼. 한번 해봐요.
아, 알았어요.
제가 백대시 치면서 거리만 조절할 테니까 그거 써봐요. 봉창각을.
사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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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살.
그쵸, 어. 그치, 그치. 그쵸. 내가 봤을 때는 그냥 하단 써도 돼요.
하단이요?
예.
어떻게요? 한번 해보세요.
이거 하고 그냥 이거 하단. 그냥 이거 쓰세요. 내가 봤을 때 이거 막혀도 딜캐 못할 거거든요? 오케이.
어, 저거 아까 제가 하도 많이 써서 저거 아래 왼발 아니에요? 하고 나서?
이거요?
예.
이거?
아래 왼발이죠.
아래 왼발 아니네?
그러면?
오른발 왼발 따닥.
오른발 왼발 따다. 아, 가위차기.
오른발 왼발 따닥. 예.
오케이, 오케이.
가위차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리고 만약에 렐라님이 뭐가 내밀 것 같다. 그러면은 오른손 왼손 이게 확정이에요. 무조건 이겨 다.
어,
수아님이 렐라님 뭘 내밀어도 이건 무조건 다 이겨. 그리고 일 타가 맞으면 이 타가 확정이거든요?
네.
저거 깨싹은 물 스텝인데.
그러니까 이거를 많이 써주시는 게 좋아요. 벽에서.
알겠어요, 알겠어요.
저거랑 풍신 스텝 알아도 잘 못 쓰는 게 정상인데 마인부인가.
해보세요 한번.
순식간에
그치?
이거랑,
흡수하시네.
가위차기. 봉창과 가위차기.
이거랑, 이거랑 섞어라 이 말이죠?
그쵸? 그리고 양손. 그쵸? 그거랑 또 양손.
이 속도로 삼 일을 배우면 황금 프리더 수준이 아니야.
알았어요.
이게 진짜 좋아요. 그리고 만약에 뭐 개기고, 개기고 싶으면은 삼 왼발 이거. 이게 프레임이 짧거든요?
이거요?
웬만하면 다 막아, 네, 다 막아요. 내가 마이너스 프레임이어도 이걸 쓰면은 웬만하면은 상대가 이걸 보고 피하는 거 아니면은 수아님이 다 막을 수 있어.
알았어요.
한번 해볼게요.
어, 네네네.
게임을.
살, 살살. 안 돼! 괜찮아, 괜찮아.
아, 봉창각. 봉창각을 지금 어떻게 써요?
아바바 육육육.
육육육. 그거를 이게 종류가 세 가지예요. 아밥압이랑 그리고 아밥압이랑 그리고 아밥 멈췄다가 앞, 아밥압 이렇게.
예. 아밥 해보세요.
이게 종류가 이게 한 가지가 있고 그냥 두 번째는 아밥 중립 아밥. 오케이? 뭔 차이인지 모르겠죠?
뭔 차이예요?
그러니까 이게 중립 입력을 할 때 아밥압 하면은 삑사리가 많이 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엔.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엔 육육육을 써요. 그러면은 더 잘 나가요.
육육육이요?
네, 육육 엔 육.
아니 저 백스텝이
있어봐봐.
네.
배우자마자 되는 게 정상인가?
육육육. 난 이렇게 되는데?
아니, 그거 아니죠?
난 아직도 제대로 못 밟는데.
더, 때, 더 때려. 때려봐요.
육육육. 난 이렇게 되는데?
그걸 빨리 해야 돼요. 육육 엔 육을, 엔 육을 할 때 되게 빨리 써야 돼.
아, 한번 해볼게요.
네.
육육엔 육? 오!
어, 그래요. 그죠?
오, 됐다!
어, 그래, 그래. 이거야. 다시.
육육엔 육?
어, 그죠? <laughs> 잘한다.
오, 된다!
어, 이게 좀 쉬워요. 그리고 근접해서 쓰기 이게 편해.
오, 그렇구나.
근접해서. 근접해서는 육육육을 입력하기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육육, 육육, 엔 육 근접해서 이걸 많이 써요.
어. 오.
오케이. 게임 해볼게요.
이렇게? 오.
그쵸, 그쵸. 어. 그렇게 해주면 괜찮아요.
알았어, 알았어. 자, 백대시로 거리를 벌려야 돼. 육육엔 육? 좋았어.
<laughs> 좋다. 잘한다. 가르칠 맛 나는구만.
아, 안 돼.
좋았어. 기상키. 이타.
이때다.
어우, 되게 좋다.
감탄사가 나온다. 재능이.
근데 렐라님이 어느 정도 하시는지 제가 정확하게 잘 못 봐서.
아니, 렐란이 엄청 잘해줬어요. 이제 내가 연습을 좀 해야 돼.
아, 그래요?
오늘 해보니까 좀 달라.
그쵸. 이게 거리가 어느 정도 있으면 이걸 써주면 돼요. 이게 전진형 기술이라. 어, 그쵸. 이렇게 카운터 나면 콤보가 들어가요.
야 이거 개꿀잼 몰카
아, 그래요?
예.
아니냐?
카, 카운터 한번 내봐요.
어떻게요? 이걸로?
보강 잡고 양, 그 양손. 그치. 아마 왼발.
아바 왼발?
건져져. 예, 건져져요. 다시. 아마 왼발. 그쵸.
그 다음에요?
콤보 쓰면 돼, 거기서.
이거?
그쵸. 그거 하고 이거 스크류 하면 돼요. 다시 한번 해봐요.
아, 네.
아, 기다려.
그쵸?
아! <laughs> 힘이 증가하는군요. <laughs> 렐라님, 조금만 기다리세요. 곧 저 세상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어, 두 번 한다 이 말이지?
이게 노딜이라 되게 좋아요.
어, 알겠어요.
저도 이게 샤오랑 데스 할 때 가위치기랑 저 중단이랑 퍼올리는 게 되게 가드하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렐라, 렐라님이 가드하기는 더 힘들 거예요.
어허. 알겠어요.
아, 맞다.
또!
샤오 이거
또!
벽에서 쓰는 건데요.
벽!
삼타 기, 삼타 기술 있죠. 삼타 기술.
어.
그거를 근데 마지막을 또 delay를 줄 수가 있어요.
구?
구!
어, 구.
아니구나. 육, 팔이다.
육 아니에요, 이거?
팔, 팔. 그쵸? 그거를
가지 이제 일자리 잃었어.
이렇게 막타 딜캐를 이걸 마지막을 텐션을 줘서 마지막을 delay 줘서 때릴 수 있거든요. 좀 더 느리게 써봐요.
이거.
그쵸? 그렇게
허!
벽에서만 이렇게 뒤로 돌 수도 있고.
금아샤오 진화, 녹단샤오, 축하해주세요.
어, 진짜?
철권 입문 삼 주차 녹단 달았어요.
그러니까 이런 카운, 왜 카운터 나면 삼 타가 다 맞거든요.
예.
카운터 벽, 벽 가보실래요? 맞아봐요. 카운터 나면 이렇게 다 들어가요. 오케이?
어, 네.
그러니까 벽에서 이걸 많이 써주면 돼요. 그냥 가까운 거리에서.
어, 들켜 안 돼요? 상타 막혀도?
삼 타 막혀도 딜캐 없어요. 이거 지금 알려드리는 거 다 딜캐 없는 기술이야. 이게 카운터 난 거야.
아, 알았어요.
오케이, 써볼게요.
오, 녹단 되셨어요? 축하해요.
<laughs>
이렇게?
그쵸? 그쵸, 그쵸. 어차피 막혀도 딜이 없어. 그리고 봉황 잡아서 바로 이런 거 써도 되고, 삼 타 막히고 나서
어, 알았어. 오, 진짜네?
바로 봉황 같은 거 잡아줘도 돼요. 어차피 샤오는 봉황을 많이 써주는 게 좋아서. 이렇게 맞죠? 그렇게 쓰면? 그렇게 쓰면 안 돼요.
아.
속보, 도도리아 인천공항 착륙.
어이, 어, 좋았다. 아, 좋아요. 아, 좋아.
안 돼!
진짜 재능러는 못 이기는구나. 나는 격겜 팔 년 했는데도 녹단 겨우겨우 갔는데.
이런 기술만 써도 아마 렐라님은 이길 수 있을 거예요. 그치?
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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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디.
그쵸? 이것도 약간 delay 줘서 이 타까지 이렇게 써버려도 괜찮아요.
아.
하도, 하도 수아님이 이거 하고 캔슬을 많이 하잖아요. 알 거예요, 렐라님도.
예.
어느 정도 이거를 하고 일 타 쓰고 이 타를 느리게 써도 들어가거든요.
어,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delay가 이렇게. 어, 그쵸? 해보세요.
육, 육, 육.
그쵸, 그렇게.
아하! 좋았어.
어차피 이걸 다 딜캐가 없는 거예요.
이것도 좋고. 뒤돌아서 양손. 그쵸? 어차피 다 노딜이기 때문에.
아.
샤오는 노딜이 기술이 많아요. 때려 때려 때려. 되게 되게 잘하신다 게임을.
음.
하지만 난 극딜 재능러라고 하하하.
그쵸, 그렇게 게임을 해볼게요 제대로. 아, 조싸기. 아, 콤 잘 때린다.
아, 안 돼. 아.
더 빠르죠?
봐봐, 이렇게 피한다, 피하더라니까.
아, 이걸 이렇게 피한다고요 렐라님이?
어, 렐라님 지금 잘해요.
이분만 정신과 시간에 방에 있나요?
그럼 이게 뭐냐면 피하는 게 봉창, 제가 알기로는 그 봉창각 쓰는 게 시계로 피해지고, 아 반시계로 피해지고, 아버 왼발은 시계로 피해져요. 그럼 피하면 아버 왼발을 많이 쓰면 돼요. 갑니다. 누적 시간 이십팔 시간밖에 안 돼?
네.
이야 뭐이리 빨리 썩냐.
백대시, 백대시, 백대시. 육육육. 아.
아, 지금 되게 잘했어요. 되게, 되게 잘했어. 잘, 되게 잘한 거야.
육육육.
이렇게 피한다고? 그럼 아버 왼발을 써봐요.
그럼 이렇게! 그럼 이렇게!
네, 그쵸. 다시, 다시, 다시.
뭐 하면 돼요?
아버 왼발 써봐요. 아버 왼발. 다시. 이게 잡아요. 그치? 근데 봉창각은 이게 피해진다고 이쪽으로.
어.
근데 렐라님이 알고 피하는 게 아니야.
엄마가 한여름에 우유 밖에다
조심히 독극물이야.
그냥 피해지는 거거든요.
꺼내놓지 말랬지.
이게 시, 이쪽 위로는 못 피해요, 봉창각을.
네.
근데 이렇게 아래로 되면 피해져요. 그쵸?
아하. 그래서 그럴 때 이걸 하라.
위로 해봐요, 위로. 그쵸? 이거랑 이거랑 계속 쓰면 돼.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두 가지만.
아하. 알겠어.
나이스.
알겠어, 알겠어.
그 벽에서 이거 이게 되게 좋아요. 일 타 막히, 일 타 맞고 이 타가 확정이라 이게 샤오는 이렇게 피해지죠? 이게 좋네. 아버 왼발, 아버 왼발, 아버 왼발. 나이스.
아, 맞다. 이걸로, 이걸로 뛰어야 되는데, 그쵸?
아, 그거 아니죠. 아바 왼발이. 그렇죠. 네.
이번엔 카운터가 아니었나 보죠? Backdash, backdash, backdash. 좋았어. 아!
아유, 잘했다. 어우, 졸라 잘하는데?
아, 아깝다.
<laughs>
Backdash, backdash,
저 주캐는 에디입니다. 에디. 에디 러클.
backdash, backdash.
백대십, 그쵸.
육육육.
그쵸.
하단? 아, 안 돼. 뭐야, 이거?
나이스.
아까 가까이서 봉황 자세에서 용처먹지
파워 크래쉬. 삼 왼발.
어?
않았나요?
삼 왼발.
삼?
왼발.
아, 이거구나.
그쵸.
이건 뭐에 좋아요?
이거는 이제 내가 마이너스 프레임일 때 상대가 좀 큰 기술을 쓰잖아요? 그러면 이게 뚫고, 제가 뚫고 데미지를 같이 낼 수가 있어.
아하.
근데 이런 거는 얘는 샤오 같은 경우에 벽에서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알겠어요.
그치, 이것도, 이거 쓰세요, 이거? 아바 왼발 이거? 어.
어, 뭐 하는 용도에 쓴지 모르겠어요.
이게 뭐냐면 막히고 no deal이에요. 근데 이게 일 타가 맞으면 개기면 벽광이 돼. 한번 맞아볼래요?
네.
이렇게 돼. 그러니까 벽에서 이거를 많이 써주면 돼요.
어허.
그리고 이렇게. 이거 쓰고 봉황 이렇게 바로 한번 돌아 다시 해보실래요?
아하. 알겠어요.
저한테? 아버 왼발 왼손. 그렇지, 봉황.
교수님은 교수님이다.
봉황 잡고 바로.
한마디도 못 알아듣겠는 거 보니.
아니죠. 이거 다 쓰고
안 돼, 시간이 없다.
때려주세요.
시간이 없어. 빨리 쳐야 돼. 다시, 다시.
제가 벽으로 가볼 테니까 한번 해보세요.
네. 됐어.
오케이.
하, 할게요.
네. 아니지, 봉황 바로 안 잡아요.
아, 잡아야 된다고?
어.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기술 내밀면. 맞죠? 다시.
오.
이렇게. 그렇지.
어허.
그러니까 벽에서는 이거랑
알았어요.
알파고가 철권 칠로
어.
이거랑
사람에게 이기는 날이 올까?
어.
이거랑 아까 이거 이 정도만 쓰면은 아마 렐라님이 아무것도 못할 거예요.
어. 알았어요.
오케이, 해볼게요. 그러면
안 돼.
지원아, 이제 슬슬 메모장을 키시고 복습을 실천하시는 것이.
안 돼. 아니야.
잘, 잘, 잘하시는데?
이거는 굳이 메모장 필, 켤 필요 없어요. 지금 다 저장되고 있어. 괜찮아.